간지러워. 어, 쉿.
콜롬비나? 어? 이상하다. 방금 콜롬비나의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얍. 안녕.
아이, 정말 또 깜짝 놀랐잖아. 거기 있었으면서 왜 말 안 했어?
너희가 이 놀이에 익숙해졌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번엔 난이도를 높여봤어.
우시, 다음에는 내가 널 놀래킬 거야.
좋아, 기대하고 있을게. 어, 아무래도 아까 원령들이랑 놀다가 벗겨졌나 봐. 평소에도 눈을 감고 있어서 큰 차이는 없어. 원령들이 좋아하면 가지고 놀게 두지 뭐.
그나저나 콜롬비나, 밖에는 안 돌아다녀?
응, 지금은 시간이 많아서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 근데 너희가 날 찾아올까봐 말도 없이 나가면 너희가 걱정할 수도 있잖아.
맞아, 맞아. 네가 무사하다는 것만 알려주면 돼.
알겠어. 생각해볼게.
생각만 하는 건가?
여기서 있었던 일들은 전부 나에게 즐거운 추억이야. 하지만 내가 여기서 너희를 기다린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어.
응?
너희한테 깜짝 선물을 주고 싶어.
우와, 여기가 전에 너희가 말한 거기야? 저번에 나는 없어서 못 봤잖아. 나 날아다니면서 구경해도 돼?
물론이지. 마음에 들면 다음에 또 데리고 와줄게.
이게 우리한테 주는 깜짝 선물이야?
이 정도면 페이몬한테 깜짝 선물이 될 수 있는 거였어? <laughs> 근데 아니야. 우리 그림 그리자.
여기서 그림을 그리자고? 캔버스랑 붓이랑 물감은 어딨는데?
그건 신경 안 써도 돼. 수면을 캔버스로, 달빛을 붓으로 삼으면 우리가 지나는 길이 그림의 선이 될 거야. 달 그림자의 인도를 따라 순수한 마음을 발밑으로 흘려보내면 돼.
응, 맞아. 그렇게 하면 돼. 우리 잠깐 같이 갈까? 너한테 부탁한 건 반대쪽이야. 내 다리 길을 잘못 안내했나? 네가 앞으로 나아가면 달도 함께 나아가. 이러면 됐어. 네가 걸음을 멈추면 달도 잠시 멈춰.
루오노타르? 아, 진짜 루오노타르야! <laughs> 다시는 널 못 보는 줄 알았어. <laughs>
우리가 달빛으로 이 아이의 형체를 그린 거야. 거기에 내가 새로운 힘과 축복을 불어넣어서 새 생명을 줬어. 이제 루오노타르는 내 영혼을 품을 필요가 없어. 독립적인 의지를 가지고 있지.
아, 이쪽으로 날아온다!
응, 내가 너희랑 함께한 시간 속의 모든 기억을 일깨워줬거든.
<laughs> 다행이야, 루오노타르. 앞으로 더 더 잘해줄게. 이런 깜짝 선물이라니. 나 너무 행복해.
아니야, 루오노타르를 다시 만날 수 있어서 나도 기뻐. <laughs> 가봐, 보고 싶었을 거잖아. 언제든 다시 와도 돼. 네가 여행자랑 페이몬을 좋아하는 건 알지만 너무 귀찮게 하면 안 돼. 얘들이랑 놀다가 피곤해지면 여기로 돌아와서 쉬어.